합집합 분들 안녕하세요. 교육 전문 채널 교집합 스튜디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수학교육하는 주단쌤입니다. 오늘은 새로 시작하는 제가 준비한 우리 아이들을 위한 수학 스터디 내용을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며칠 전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때 수학 일기 쓰기라는 주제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요 위에 안내, 요 링크를 통해서 가시면 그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이 스터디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영상에서 모두 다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스터디를 준비하게 된 이유는 우리 아이들 당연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제대로 학교에 가지 못하고 수학 공부의 흐름이 많이 끊겨 있는 상황이죠. 이럴 때 어떻게 보면 시간을 정말 금같이 쓸 수 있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집에서 학습할 때 조금 더 올바른 습관을 갖기 위한 좋은 스터디 방법이라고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터디를 함께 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강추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 스터디의 이름은 아직 제가 고민 중입니다. 왜냐하면 이 스터디 이름에 대해서 라이브 방송 때 저희 합집합 분들에게 질문을 했었고 공모를 받았거든요. 그랬더니 여러분들이 의견을 주셨는데 그것들 중에서 제 마음속에 지금 살짝 고민이 드는 몇 가지 이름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다음 주에 첫 번째 영상이 가는 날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주제는 수학 일기 쓰기에 대한 스터디인데요. 이 수학 일기 쓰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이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어찌됐든 수학 일기 스터디에 참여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학생의 학부모님들께서는 혹은 학생이 적어도 상관은 없는데요. 바로 이 영상 아래 댓글에 우리 아이의 그리고 학생이라면 나의 닉네임 그리고 학년 그리고 참여하겠습니다 라고 세 가지만 적어서 답글을 달아주시면 바로 신청이 끝난 거예요. 이렇게 신청이 완료되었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내 공부의 흐름에 맞게, 내 공부 계획에 맞게 이 수학 일기 쓰기를 시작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막연하게 수학 일기를 쓰려면 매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이드라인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다음 주 화요일과 목요일부터 삼 주간 주 이 회씩 총 여섯 개의 영상이 순차적으로 교집합 스튜디오 유튜브를 통해서 오픈이 될 텐데요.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언급했었던 수학일기 여섯 가지 유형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는 그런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는 각각 더보기란에 그 영상에 해당되는 유형을 어떻게 수학일기로 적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양식을 만들어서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더보기란에 클릭을 해보시면 거기 어떻게 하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지 링크를 달아드릴 예정입니다.
어찌되었던 우리가 스터디를 같이 하겠다고 댓글을 달았다. 그리고 시작을 하게 된다면 그 영상들을 순차적으로 보고 나의 공부 계획에 맞춰서 이제 수학 일기를 시작을 하면 됩니다. 수학 일기는 잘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걸 꾸준하게 쓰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 제가 칭찬 스티커를 붙일 수 있는 양식도 다음 주 화요일 첫 영상에 같이 공개를 할 예정이니까요. 학부모님들께서는, 우리 합집합들께서는 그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우리 아이가 가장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여 두시고 수학일기를 하나 완성할 때마다 스티커나 사인을 통해서 성취 욕구를 충분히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각 가정에 맞춰서 어, 몇 번 정도 수학일기를 쓰면은 어떤 보상이 있다라는 것들을 잘 의논해서 정하시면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는 학생의 공부이지만 우리 학부모님들도 어느 정도 같이 동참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합집합 분들은 자녀분이 완성한 수학 일기를 사진을 찍으셔서 교집합 카페에 제가 이 수학일기 인증 게시판을 만들어 둘 건데요. 거기에다가 양식 없이 사진 제목을 잘 달아서 업로드를 해주시면, 자, 그러면 정리되셨죠? 우리 학생은 수학일기를 자신의 공부 스케줄에 맞게 일주일에 몇 번이건 간에 어, 단계적으로 제가 제공하는 영상들을 보고 순차적으로 써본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스티커나 사인을 통해 학부모님들께 보상을 받는다. 그리고 학부모님들은 자녀분이 작성한 수학일기를 인증함으로써 어, 자녀의 공부, 수학일기와 함께 우리 부모님도 꾸준히 함께 달리고 있다라는 것들을 저에게 알려주시면, 그리고 서로에게 격려하는 도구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 스터디의 어, 방법이고요. 저는 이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이 총 세 가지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습관 만들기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복습 루틴이라는 표현을 썼었는데요. 이 복습 루틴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수학 공부를 복습하고 배운 내용들을 조금 더 잘 기억하게 된다면 저는 그 효과가 나중에 정말 크게 돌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학생들이 꾸준하게 함으로써 쌓게 되는 본인의 성취감, 이거는 어디에도 견주지 못할 만큼의 보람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렇게 꾸준하게 잘 따라오면 자신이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 어느덧 실력이 꾸준하게 상승될 거라는 것 제가 장담하니까 꼭 스터디 함께 참여하셔서 꾸준하게 잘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스터디 꼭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스터디 첫 번째 영상 다음 주에 공개할게요. 감사합니다.